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년은 국장의 시대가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있습니다. 현재는 증시는 바닥권에 위치했다고 보여지고요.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근로소득 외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? 투자자 혹은 직장인, 어떤 쪽을 선택하시겠어요? 자, 매일매일 회사 야근에 시달리면서 여러분들의 체력은 점점 떨어지고 있지 않으신가요? 혹은 스쳐 지나가는 월급을 탓하면서 내 돈은 어디 있지? 이러한 걱정들 가진 적 있지 않으실까요? 자, 그렇다면 경제적 자유를 꿈꾸시나요? 세상은 넓고 할 일은 정말 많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할 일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언제든 문자 주시면 저 신사주식과 함께 투자 공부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연말연초 다가왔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직 신사주식에서만 가치 투자가 가능하고요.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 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 데리고 가겠습니다. 텔레그램 전용방에서 오직 신사주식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문자 사 번만 주세요. 제가 이천이십오 년도 국내 증시의 수익을 위해 여러분들의 목표의 시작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